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미신의 왕구입니다. 여러분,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, 살면서 갑자기 이런 일이 생기면 좋은 일이 일어난다, 대박이 날 수 있다, 그런 것에 대해서 말씀드린 영상이 되겠습니다. 일단 간단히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 닉네임 뚱이로 활동하고 있는 뚱입니다.
뚱이님에게도 포함이 되는 거지만 저에게 수많은 메일에 공통적으로 된 사례, 그런 것들만 꼽아서 말씀드릴 것이고, 어, 지금부터 말씀드릴 일은 적어도 한 삼 개월 안에 다 일어났던 일들이죠. 자, 그러면 먼저 어떤 건지 한번 첫 번째로 말씀해 주시겠어요, 직접?
첫 번째는 차 사고가 났거든요.
어, 사고 난 건 안 좋은 거 아닌가요?
아, 근데 이거는 이제 제가 타고 있어서 뭐 사고 난 게 아니고 세워놓은 차에 사고가 난 겁니다.
아, 누가 <laughs> 세워놓은 차에, 아, 그러니까 뚱이님 차를 주차장에 세워놨는데,
그렇죠, 그렇죠. 제가 이제 차를 세워놓고 집에 있는데 누가 제 차를 받고 이제 또 연락이 온 거예요. 이제 도망간 게 아니고 도망가면 또 찾는데 또 오래 걸리거든요.
어, 어, 그렇죠. 못 찾을 수 있죠.
근데 이제 또 그 사람이 또 자기가 또 책임지려고 하는 그 있어가지고 전화 와서 네, 다 처리를 했는데,
음. 어쨌든 공통적으로 대박난 사람들이 겪는 첫 번째 증상은 바로 차 사고가 되는데, 지금 보신 것처럼 이제 본인이 직접 낸 사고 말고, 예를 들면 뒤에서 누가 박아주거나 아니면 이렇게 주차장 세워놨는데 받고 나서 연락 온다든지, 보통 이제 주차장에 차 세워놓고 가면 사고 나면 이제 또 뺑소니 많이 하잖아요, 맞죠? 두 번째는요, 문서운이 잘 들어오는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. 문서란 것은 뭐 부동산도 되고 자격증도 되고 뭐 돈도 되는데, 어, 최근에 좀 큰 집으로 이사했다는 그런 소리가 들리더라고요.
네, 뭐 이사한 거는 제가 이제 전세집을 알아보다가 한 몇 개월 알아보다가 이제 도저히 없어서 그냥 월세로 좀 알아보려고 했는데 마침 또 마음에 들었던 집이 계약을 하려고 했습니다.
음.
근데 또 다른 사람이 계약을 한 거예요.
음.
그래서 뭐 그냥 월세로 가야 되겠다 했는데 마침 또 부동산에서 연락 왔더라고요. 그 집이 이제 안 돼가지고 <laughs> 너무 거짓말이.
음. <laughs> 아니, 아, 아, 자, 일단 뚱이님이 말을 좀 재밌게 하는 사람인데 아무래도, 아무래도 좀 카메라 있다 보니까 간단히 정리해서 마음에 드는 집을 몇 달만 겨우 찾았는데 이미 다른 사람이 우선 예약을 해놓은 거예요.
그렇죠. 그렇죠.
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이 차로 그냥 예약만 걸어놓은 상태인데, 그 첫 번째 그 사람이 이제 포기를 한 거죠. 근데 이거 포기를 한 사연도 나중에 부동산 들어보니까 이 사람도 실수로 포기한 거죠, 맞죠? 운 좋게 좋은 집을 얻었다. 예, 그것을 말씀드릴 수 있고, 세 번째로 대박나는 사연은 제가 말씀드릴 건데, 또 이 뚱 이분이 또 서울에 있다가 또 경기도 쪽 이사했거든요. 근데 이사 방위를 볼 때 정말 중요하다 말씀드렸잖아요. 그 이사 방위가 막상 또 체크해보니까 또 좋은 방이더라고요. 이거는 좀 말씀드리면 길기 때문에 음, 제가 나중에 또 따로 이사 영상 찍어드릴 때 한번 더 디테일하게 다뤄드리기로 하고, 자, 그러면 마지막에 이제 대박나는 사연, 대박나는 징조 말씀드리기 전에, 그렇다면 이분이 지금 제 옆에 나와 있는데 도대체 뭐가 대박이 났냐, 어, 뭐가 좋냐, 그런 식으로, 어, 반문하는 분도 계실 겁니다. 그러면 어떤 게 뭐 소위 말해서 대박이 났나요?
좋아진 거는 뭐 지금 미양님이랑 같이 또 하고 있던 게 있었는데 또 지금 좀 잘 되고 있고요. 그러니까 일이 좀 잘 풀렸습니다. 이사도 잘 풀렸고 하는 일도 조금 더 잘 되고.
음... 그리고 또 들어보니까 한 달에 뭐 빚이 좀 많아서 수반수도 나가는 금액이
그렇죠.
한 오백에서 천 사이 됐는데 끝났고요.
음, 그것도 거의 뭐 깔끔하게. 음, 그러면 이제 앞으로 이제 장밋빛 인상 남은 거네요.
네네. 그 일이 그냥 느낌이 좋습니다. 잘 풀리고 있고.
음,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 뚱이 이분이 한 몇 년간 정말 고생을 했어요. 거의 뭐 한 달을 치면 밥을 먹은 횟수와 라면을 먹은 횟수, 굶은 횟수 치면 굶거나 라면 먹은 게 많았다 이거죠, 맞죠?
그렇죠. 그렇죠. 고생만 했죠.
숨만 쉬어 나가는 이, 이 정말 징그러운 빚이 거의 뭐 탕감했다는 것이 정말 대단한 거거든요. 열심히 사셨고, 자, 그러면 마지막으로 대박나는 분들이 공통적으로 겪는 증상은 바로 꿈을 꾸는 거였습니다.
맞습니다.
음, 일단 이 뚱 이분이 꿈도 잘 안 꾸잖아요, 맞죠?
꿈은 잘 안 꾸죠.
음.
거의 안 꾸죠.
근데 저번에 저랑 드라이브를 하면서 얘기하더라고요. 그때 무슨 꿈을 꿨다 했죠?
그때 이제 실제로 꿨던 건데 너무 좀 놀래서, 원래 꿈 꾸면 다음 아침 잘 기억 안 나잖아요.
음, 잘 안 나죠.
정확히 기억나더라고요. 어, 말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시체, 시체를 좀 본 꿈이었어요.
어쨌든 뭐 꿈을 잘 안 꾸시던 분이 뭐 시체 꿈이라든지 누가 죽는 꿈이나 뭐 그런 꿈을 꾸면 정말 좋은데, 어쨌든 제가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네 번째로 대박나는 징조는 꿈을 안 꾸시던 분이 어, 특정 꿈을 꿨을 때 좋은 일이 일어날 수 있다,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 중요한 거는요, 그냥 누가 내 차를 박아주는 것, 그것만 해도 운이 바뀝니다. 만약에 받고 튀면 그거는 이제, 예, 그건 이제 더 이제 구덩이를 더한 건데, 어, 이런 경우는 잘 풀린 케이스이기 때문에 지금 운이 좋아지는 단계거든요.
피곤해지죠 또.
그래서 이 좋은 길을, 어, 이제 구독자분들과 또 미신의왕국 아껴주는 분들에게 또 나눠주라고 제가 또 불렀거든요.
네.
끝으로 이제 한, 한 말씀은.
앞으로 뭐 종종 뵙겠지만은 미왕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.
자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자, 같이 인사하죠. 자, 미신의왕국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네. 감사합니다.